안녕하세요. 느낌 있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필TV입니다. 오늘은 한성손해사정의 홍사연 팀장이 제공해준 사례로 구성했습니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고지의무에 대해 헷갈려 하시는 부분들이 많아서 오늘의 주제는 고지의무를 위반했다고 보험금 지급을 거절했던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고객분이 급성심근경색 진단을 받았고 알릴 의무에 대해서 제대로 고지했음에도 과거 시술로 인해서 면책 통보를 받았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직접 가서 해결한 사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고 경위는 이렇게 발단이 되었습니다. A 고객님은 2009년 급성심근경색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스텐트 삽입술을 하셨고 수술도 잘 되고 회복까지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건강에 대한 경각심을 느끼신 고객님은 다년간 몸관리를 통해서 몸 상태가 많이 호전되셨습니다. 그로부터 9년이 흐른 2018년 2월쯤 K손해사로부터 급성심근경색증 진단비로 5천만원 가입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듬해인 2019년 1월쯤 R손해사로부터 급성심근경색증 진단비로 6천만원을 추가 가입하셨습니다. 과거 병력으로 인해서 급성심근경색증에 대한 걱정으로 다소 저렴하게 보장금액을 높여서 가입하신 거죠. 그런데 가입 후 1년이 안 된 2019년 11월에 급성심근경색증이 재발하여 흉통을 호소하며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응급실에 실려와서 원인도 모른 채 병상에서 치료를 진행했습니다. 진단 결과 2009년 시행했던 스텐트 안에 혈전이 끼어 있어서 그 원인으로 급성심근경색이 왔다고 결론지었습니다. 2019년 12월에 치료를 마치고 보상 청구를 했습니다. 보상이 나왔을까요? 2009년에 급성심근경색으로 수술을 하고 2018년에 급성심근경색에 대한 보장가입을 했습니다. 보험회사에서는 보상을 해주었을까요? 아닙니다. 가입 전 알려야 할 중대한 사항이라면서 고지사항 위반을 이유로 면책 판정을 냈습니다. 청약서상 알릴 의무일까요? 면책해야 할까요? 고객님은 억울했고 어디에다 호소할 시간도 대상도 없었죠. 보통은 고객분들이 면책이나 보상 결과에 수긍하시기가 일수입니다. 이번 결과도 자칫하면 보상 못 받고 끝낼 수 있었답니다. 결과는 그러했지만 우리는 충분히 결과를 뒤엎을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고객의 억울함을 풀어드리기 위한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결과에 대한 불복 작업은 어쩌면 단순합니다. 고지사항 위반이 아님을 증명하면 됩니다. 청약할 때 고지사항에 대한 질문지가 있습니다. 최근 3개월 이내 의사로부터 받은 의료행위가 있는지, 최근 3개월 이내 마약과 진통제 같은 약물을 수시로 복용했는지, 최근 1년간 의사로부터 재검사를 받은 적이 있는지, 최근 5년간 의사로부터 받은 아래와 같은 의료행위가 있는지 등이 있습니다. 고객님은 당연히 9년 전에 수술이기 때문에 고지하지 않았고 고지 의무를 위반하지도 않았습니다. 고지할 곳이 없는데 어디에 고지를 해야 한다는 말인가요? 보험회사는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전문 지식이 없는 고객에게 면책 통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같은 전문가에게는 그런 말이 통할 리 없죠. 그래서 우리는 2019년 12월 고객님의 억울한 사정을 듣고 작업에 착수했으며 못 받을 뻔했던 1억 1천만 원이었던 보험금을 2020년 1월에 지급해드렸습니다. 저희는 늘 말씀드립니다. 고지사항은 청약서에 있는 그대로를 작성해야 하며 절대로 축소 또는 확대 해석하면 안 된다고 말이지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느낌 있는 채널 필TV였습니다.